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레전더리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레전더리를 띄워야 되는데요. 굉장히 안 나오는데 레전더리가. 솔직히 말해서 좀 나와줘야 됩니다. 아까 15세트 썼는데 유니크예요. 15세트로 유니크가 떴는데 레전더리가 너무 안 나왔거든요. 자, 개오바입니다. 우리 장님 아유 스티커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미던을 가라고 하시는데 그 미던을 가기가 좀 그래요. 아까 미던에서 레전더리가 안 됐기 때문에 미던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냥 하늘에 날아다니면서 큐브 할까요? 그럼 전부 다 못 오겠지? 뿅! 여기서 조용하게 큐브를 지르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저기 밑에 얘네들은 못 올라와. 얘네는 라이딩 있는 사람만 올라올 수 있어. 밑에 몇 명은 못 올라와요. 전부 다 제놀이네. 미친 건담 새끼들. 야, 니네가 건담이냐? 아, 좀 몰려다니지 좀 마라 좀. 아, 레전더리 졸라 안 뜨네? 아, 잠시만요. 아, 이거 밑골 미던으로 가야겠어요. 추천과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풀방송 할 건데 우리 여러분들의 추천 한 표 한 표가 정말 큰 힘이 필요하고요. 근데 여러분들 몬스터라이프가 뭐냐니까요? 그거 어디서 하는 거니? 나 혼테일 키우고 싶은데. 제가 원래 키우는 걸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키웠어요. 아, 채섭에 나왔어요? 이따가 큐브 다 지르고 한번 봅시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근데 몬스터라이프 그거 재밌어요? 근데 메이플 존나 초딩 게임 되네 점점. 야, 몬스터라이프로 또 스공 올라가는 뭐 그런 거 만드는 거 아니야 또? 어쩔 수 없이 또 캐시제를 해야 되는 시스템 아니니? 메이플이 나오는 시스템은 앞으로 전부 다 캐시 시스템이에요. 캐시 시스템을 안 만든 적이 없어. 얼굴 립스틱 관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새로 나온 큐브는 레전더리가 잘 안 될 것 같은데. 몬스터끼리 교배를 해요? 전체 이용가 게임에? 미쳤네. 아, 여러분 추천과 질책 부탁드리겠습니다. 교배도 합니까 진짜로? 아, 그래요? 하는 것까지 다 보여요? Unique all stat 3%. 아, 레전더리 진짜 안 뜨네. 큐브 공식 다 쓰세요 그러시는데 큐브 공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레전더리 안 떠서 미치겠으니까 말 걸지 마세요. 아, 제발 레전더리 제발. 아, 야, 이거 다 쓰면은 20세트째인데 레전더리 안 뜨면 오바야. 20세트인데. 예지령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힘 6%. 하, 진짜 개오바입니다 진짜 이거. INT 6%. All stat 3%고요. Unique. 아, 제발. 와, 물리방어력 21%. 이런. 아, 빵이님 어서오세요. 예시령님. 아, Unique. Luck 15%.
INT 6%. 와, 졸라 안 뜬다, 레전더리. 와, 미치겠네. 아, 20세트나 썼는데. 네, 우리 스티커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레전더리 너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luck 6%가요. dex 퍼센트였으면 되게 좋았는데. 아, 레전더리 띄워야 돼요. 이거 못 써요. 아, 개 안 뜬다. 밸런싱 벽상이 thank you. 이게요, 뭐, all stat 12%에 dex 6% 이런 거면은 졸라 쓸만하지. 근데, 돈 쓴 게 얼만데 이걸 멈추냐. 하, 오바예요. 레전더리 띄우면은, 근데 레전더리 때는 all stat 9%도 떠요. 하, 돌아버리겠다. 새로 나온 큐브가 확률이 높아요 그러시는데, 뭔 소리예요? Luck 15%, dex 6%. 밸런싱 벽상이 thank you. All stat 3% 우리 밸런싱 벽상이 thank you. 물리방어력 6%. 아, 진짜 개 안 뜬다. 밸런싱 벽수 6개 thank you. 고마워. All stat 6%, luck 6%. 밸런싱 벽수 9개 thank you. 야, 밸런싱 벽수 쏘지마. 밸런싱 여자예요. HP 15%. 부정타니까 쏘지마, 밸런싱 너는. 한 개에 thank you. 고마운데 쏘지마. 와, 대박이야. 나 오늘 여기다가 20세트 썼어. 와, 레전더리 존나 안 뜬다 진짜. 이건 조작이야 진짜. 말이 안 돼. 개오바야. 이건 조작인 게 분명해. 힘 6%. 풀큐 그거 레전더리 잘 뜨는 거 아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덱스 9%. 뭘 잘 들어요. 마큐도 잘 뜰 땐 잘 떠. <laughs> 풀큐라고 잘 뜨는 거 아닙니다. 그건 느낌이지 그냥. 아니 캐시 내용에 잘 뜬다고 써있어요? 안 써있잖아. 등급업이 더 잘 될 확률이 높다 뭐 이런 거 써있니? 안 돼있거든. 엔젤 케루빈 선물해주시는 분들 많으신, 휘파람님 아유, 한 개의 반전이 일어나나? 우리 휘파람님 우리 마큐 감사하고요. 팡이는 생방님 케루빔 감사한데요. 저 케루빔 존나 많아요. 케루빔이 얼마짜린데 자꾸 선물해주시는 거지? 300원이구나. 아, 진짜 개오바야. 그 풀큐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말하시는 큐브가 그 새로 나온 큐브 말하는 거지 이거. 미라클 큐브보다 등급이 상향될 가능성이 높다. 그거는 마큐도 똑같이 써있어. 미라클 큐브보다 등급이 상향될 가능성이 높다. 마큐도 써있다니까? 미라클 큐브는 그냥 보라색깔 큐브예요. 얘가 미라클 큐브야. 넥슨은 캐시 아이템 팔 때 이런 거를 그렇게 하지 않아요. 돈지랄이야. 이거 지랄이에요. 돈지랄 진짜로. 똑같아. 우리 밸런싱 맵세 thank you. 잘 봐요 여러분들. 이거 어메이징 큐브 있죠? 이거는 미라클 큐브랑 등급업 확률이 똑같아요. 등급 상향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아니야. 대신 레전더리 때 돌리는 거야. 가장 높은 등급의 잠재 능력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요거는 어메이징 큐브랑 마큐랑 합쳐진 거예요. 플래티넘은. 네, 합쳐진 거예요 그냥. 근데 그러면은 솔직히 이거를 왜 내놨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메이징 큐브보다 옵션이 잘 뜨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큐보다 옵션이 조금 더 잘 뜰 것 같아요. 해보니까 나 이거 돌려봤어요. 돌려봤는데 어큐보다야는 옵션이 더 잘 뜨는 것 같습니다. 그렇긴 한데 나 큐브 한 개 선물해 주셨는데 요걸로 레전더리 뜨면은 대박이겠다. 설마 레전더리 가나요?
가나요? 갈 리가 없지. 그래. 갈 수가 없습니다. 아, 나 진짜 지금 큐브 안 돼. 오바야. 지금 넥슨이 오늘 마이너 패치했는데 패치 이후로 큐브 확률을 또 낮춘 느낌이야. 아, 졸라 짜증나네. 네, 일단은 녹화를 종료합니다.